우열과 법칙과 분리의 법칙. 유전현상에는 순종과 잡종이 있는데 순종은 자가수분을 해. 자가수분은 똑같은 형질을 교배하면 몇 세대가 같은 형질을 가진 자손이 나오는 거야. 이때 교배해서 나온 것을 잡종 일 대라고 하고 그것을 또 교배하게 되면 잡종 이 대가 나와. 잡종은 타가수분을 하는데 타가수분은 서로 다른 형질이 교배를 하는 거야. 이때 교배를 하면 처음과는 다른 형질이 나와. 발견. 멘델의 실험 중 첫 번째는 순종인 둥근 완두콩을 주름진 완두콩에 꽃가루를 묻혀 타가수분을 하면 둥근 완두콩이 나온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순종의 주름진 완두콩을 둥근 완두콩에 꽃가루를 묻혀 타가수분을 하면 둥근 완두콩이 나온다는 것이다. 실험 결과 잡종 일 대에서는 모두 둥근 완두콩만 나왔다. 멘델은 완두의 다른 여섯 가지 형질에 대해서도 같은 방식으로 실험을 했는데 모두 잡종 일 대에서 두 대립 형질 중 한 가지 형질만 나타나는 결과를 얻었다. 멘델은 각 대립 형질의 순종끼리 교배했을 때 잡종 일 대에서 나타난 형질을 우성, 나타나지 않은 형질을 열성이라고 하였다. 이처럼 잡종 일 대에서 우성만 나타나는 현상을 우열의 법칙이라고 하였다. 일 대에서 나온 완두콩을 자가수분하여 잡종 이 대를 얻어 잡종 이 대의 완두콩을 볼 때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가 약 삼 대 일의 분리비로 섞여서 나타났다. 멘델은 다른 여섯 가지 형질에 대해서도 같은 방법으로 교배 실험을 해본 결과 어느 경우에나 잡종 일 대에서는 한쪽의 형질만 나타나고 잡종 이 대에서는 잡종 일 대에나 나타나지 않았던 형질이 일정한 비율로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였다. 멘델은 이러한 실험 결과 설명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가설을 세웠다. 둥글게 하는 유전자를 대문자 R, 주름지게 하는 유전자를 소문자 알이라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완두의 모양을 나타내는 유전자는 상동 염색체에 하나씩 존재하므로 순종 둥근 완두의 유전자 구성은 대문자 알알, 순종 주름진 완두의 유전자 구성은 소문자 알알이 된다. 이와 같이 유전자의 구성을 기호로 나타낸 것을 유전자형이라고 하고, 둥근 것과 주름진 것을 겉으로 나타내는 형질을 표현형이라고 한다. 순종의 둥근 완두는 생식세포 대문자 R, 순종의 주름진 완두는 생식세포 소문자 알을 만들게 된다. 이를 수정하여 생긴 잡종 일 대의 유전자형은 대문자 R, 소문자 알이 된다. 잡종 일 대는 대문자 R과 소문자 알을 모두 가지고 있지만 표현하는 표현형은 둥근 것으로 둥근 것이 우선, 우성, 주름진 것이 열성이다. 잡종 일 대를 자가분, 자가수분하면 잡종 이 대에는 어떤 형질이 나타나는지 유전자형을 사용하면 다음 그림과 같다.
멘델은 잡종 이 대의 우성과 열성이 삼 대 일의 비로 분리되어 나타난 결과를 대립되는 유전 요소가 생식세포에 하나씩 나뉘어 들어가기 때문이라고 해석하였다. 그리고 잡종 일 대에서 나타나지 않는 형질이 잡종 이 대에서 일정한 비율로 나타나는 현상을 분리의 법칙이라고 하였다.